안녕하세요. 지금 보이시는 이곳은 제 화장대예요. 엄청 지저분하죠? 제가 맨날 정리를 한다 한다 하면서 정리를 안 해가지고 아주 산처럼 쌓인 안 쓰는 화장품들입니다. 막 몇 년 전 물건도 있어요. 3, 4년 전, 5년 전 화석 같은 화장품도 있습니다. 예전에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버렸는데 그때 아깝다고 남겨둔 것들과 미처 버리지 못한 것들, 그런 게 남아있어서 조만간 이제 새해를 기념해서 <laughs> 새해 기념 화장대 청소를 할 건데요. 일단은 뭐 청소를 안 해서 굉장히 지저분하다 이런 이야기예요. 여기 가장 눈에 띄는 이것은 바로 헤어팡팡이라고 저의 비어있는 모발을 채워주는 도구예요. 제가 반복되는 다이어트와 요요 현상으로 인해서 정수리 쪽에 이제 탈모가 좀 있어요. 그래서 꼭 필수품인데요. 근데 저거 바를 때마다 조금 되게 찝찝해요. 얘가 머리에 있는 두피의 모공을 굉장히 막는 듯한 뭔가 그런 기분이 들어요. 왠지 더 머리가 빠질 것만 같은. 그래서 웬만하면 안 하는데 왠지 오늘은 내가 정수리가 비어있다는 걸 아무에게도 알리고 싶지 않다 하는 그런 날 있잖아요. 그런 날에는 이 아이를 해줍니다. 아무튼 저는 지금 샤워를 마치고 머리도 감고 그리고 머리도 드라이기로 잘 말렸어요. 여기 손등 보이세요? 어제 제가 스티커 타투 했잖아요. 그게 이제 거의 다 지워지고 이렇게 됐어요. 제가 보니까 얘는 물에는 강한 것 같아요. 물에는 강한데 그 문지름에 약한 것 같아요. 뭐 물론 스티커니까 당연히 그렇겠죠. 아무튼 저는 지금 이마트를 가보려고 해요. 유튜브 먹방에서 그걸 봤거든요. 뭐냐면 아몬드인데 막 토피넛 라떼 맛, 티라미수 맛, 요새 그 아몬드가 되게 다양한 맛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걸 보는데 너무 먹고 싶어져서 그걸 한번 사러 이마트에 가려고 합니다. 롱패딩 입었어요.
어제는 밖에 날씨가 진짜 엄청 추웠거든요. 오늘은 어떤지 아직 안 나가봐서 모르겠는데 이제 모자까지 쓰면은 외출 준비 끝이에요. 지금 버스 타고 가고 있습니다. 별빛 팡팡 아몬드 이거 사고, 티라미수는 별로 맛이 없다 그래서 쿠키앤크림 아몬드도 불닭도 안 살 거고요. 별빛 팡팡 아몬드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별빛 팡팡 아몬드를 사왔습니다. 사실 제가 제일 먹어보고 싶었던 맛은 그 토피넛 라떼 맛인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별빛 팡팡 아몬드로 사왔습니다. 이것도 먹어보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라서 그래도 이거라도 있어서 다행이었어요. 그리고 커피. 전 얼죽아예요. 얼죽아. 아무튼 진짜 궁금했어요. 어떤 맛일지. 오, 아, 세상에 냄새가 약간 새콤달콤한, 새콤달콤 그 냄새라는 게 아니라 약간 새콤한 냄새도 나요. 이렇게 생겼어요. 안에 보시면 민트색, 약간 이 옷이랑 색이 약간 깔맞춤인데 한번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면 궁금하니까 빨리 먹어볼게요. 여러분, 별빛 팡팡 아몬드 너무 맛있어요. 우주에서 왔니? 별빛 팡팡 아몬드. 진짜 너무 맛있는데? 이렇게 그냥 손에 들고만 있어도 톡톡 터지는 소리가 살짝 나요. 그쵸? 그냥 손에 들고만 있었는데 아주 미세하게 톡톡 터지는 소리가 나네요. 너무 맛있다. 그리고 되게 예뻐요. 예쁘죠? 약간 무슨 보석 같아요. 민트색 보석? 너무 맛있다.
여러분 이거 진짜 꼭 사서 드셔보세요. 단 거 좋아하시면. 이게 어떤 맛이냐면은 뭐라 그래야 되지? 아몬드 위에 화이트 초콜릿으로 감싸져 있고 거기에 이 톡톡 터지는 캔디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달면서 살짝 진짜 아주 미세하게 소다 향이 나요. 나 이거 왜 하나만 샀지? 두 개 살 걸 그랬다. 너무 맛있어요. 이거 애기들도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별빛 팡팡 아몬드. 이 패키지도 애기들이 좋아할 만한 패키지고. 근데 제가 진짜 너무 자꾸 말하는데 너무 맛있네요. 이 미세한 소다 향이 전 되게 좋은데요? 근데 꼭 단 걸 좋아하시는 분이셔야 돼요. 아주 아주 달아요.
전화가 왔어요. 보험 권유. 싫어요 6건. 참고로 저는 입맛이 약간 유치하고 단 거 좋아하고 그런 편이에요. 혹시나 저의 이야기를 듣고 드셨다가 막 이게 뭐야? 막 이러실까봐 걱정돼서 드리는 <laughs> 말씀입니다. 꼭 단 거 좋아하시고 입맛 조금 어린이 입맛이고 그러시다면 꼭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어요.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상하게 저는 이마트만 가면 다 사고 싶어요. 너무 맛있는 게 많은 것 같아요. 다음에 ASMR 본 채널에서 이 별빛 팡팡 아몬드를 쌓아놓고 정말 이거 먹는 소리만 들려드리는 ASMR을 찍어볼까요?
근데 저는 어린이 입맛이긴 한데 아아는 진짜 좋아해요. 제가 아이스 아메리카노의 맛을 언제 알았냐면은 21살 때 알았어요. 그 전까지만 해도 아, 저런 쓴 한약 같은 걸 왜 먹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느 날 제가 이제 학교를 가려고 지하철역에 갔는데 목이 너무 마른 거예요. 목이 너무 마른데 그렇다고 탄산음료라던가 주스라던가 뭐 이온음료 같은 건 또 안 땡겨서 그때 빵집에, 지하철역 안에 있는 빵집에서 커피를 파는데 다들 먹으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 너무 많이 시키니까 아이 모르겠다, 저렇게 많이 먹는데 나도 한번 시켜서 사 먹어볼까? 하고 그냥 주문했어요. 목이 너무 마른 그 기분에 취해서 뭔가 나의 갈증을 막 해소시켜줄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아를 시키고 그때만 해도 이제 쓴 아아를 먹을 생각은 없었기 때문에 시럽을 막 쳤어요. 엄청 많이 넣고 이렇게 섞어서 한 모금 이렇게 쭉 빨아 마셨는데 너무 시원하고 갈증이 막 확 없어지고 달달하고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아아의 맛을 처음 딱 깨닫고 아, 이래서 사람들이 아아를 마시는구나. 막 먹고 나도 개운하고 그런 느낌 드는 거예요. 한참 이제 시럽 넣은 아아를 사서 마시다가 어느 순간 시럽을 빼고 먹었더니 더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느꼈어요. 아, 내가 어리석었구나. 아아에 시럽을 넣다니. 시럽 안 넣은 아아가 진리구나 라는 걸 깨닫고 그때부터는 이제 아아에 시럽을 넣지 않고 먹습니다. 지금까지. 지금 생각해보니까 어떻게 아아에 시럽을 넣었지? 내가 왜 그런 걸 먹었지? <laughs> 그런 생각을 막 하고는 해요. 정말 지금은 먹으라 그래도 안 먹는 시럽 넣은 아아. 아무튼 저는 그렇게 아아에 입문을 했습니다. 갑자기 뜬금없이 아아 입문한 썰을 풀고 있네요.
참고로 저는 신맛 나는 아는 정말 너무너무 너무 싫어해요. 그건 정말 아직도 극복하지 못한 커피입니다. 프랜차이즈는 이제 제가 커피의 맛을 이제 다 외웠잖아요. 다 알기 때문에 신맛 안 나는 대로 가는데 개인 카페는 그거를 제가 알 수가 없으니까 가끔 실패를 해요. 그래서 가끔 커피에서 신맛 나요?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는데 안 난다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막상 먹으면 신맛이 나고 그런 카페가 너무 많았어가지고 개인 카페는 이제 약간 모험이에요, 저한테. 아아를 마실 때는. 그래서 프랜차이즈를 가는 것 같기도 하고, 어쩔 수 없이. 전 신맛이 나면은 진짜 한 모금도 못 먹어요. 바로 버려요. 도저히 넘길 수가 없어. 진짜 신맛 안 나는 아 너무 좋습니다. 별빛 팡팡 아몬드. 여러분, 그러면 오늘 밤도 편안한 밤 되시고요. 좋은 꿈 꾸시고요. 안녕히 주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